자, 113쪽에 필수예제 7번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문제는 금방 풀고요. 우리가 A라고 하는 집합이 어떻게 1, 2, 4, 8, 16 어떻습니까? 원소의 개수가 몇 개? 5개. 그럼 이것에 만들어지는 부분 집합의 총 개수는 2의 5제곱개, 32개가 있어. 근데 그 32개 중에서 어떻게 안 돼? 1은 반드시 같고 4, 8은 같지 않을 거래. 그럼 위치가 결정된 애가 몇 개가 결정이 돼버렸니? 3개가 결정돼버렸잖아. 그럼 물어볼 수 있는 게 몇 번 몇 번이야? 2번하고 16번만 물어볼 수 있네. 우리 동아리 참여하실? 그럼 만들어지는 경우의 수는 몇 개? 4가지. 간단하죠? 자, 그 다음에 2번은 어떻습니까? 2번은 적어도가 나왔네. 또 경우의 수야. 또 경우의 수. 적어도 한 개의 4의 배수를 원소로 갖는 A의 부분집합이래요. 그러면 우리가 1, 2, 4, 8, 16의 4의 배수를 동그라미 해볼까요? 4의 배수는 어디 있어? 요거, 요거, 요거. 자, 그런데 이 세 개 중에서 적어도 하나는 가지기를 원한대. 그러면 4, 8, 16 다 가져도 되고 4를 가져도 되고 8 가져도 되고 16 가져도 되고 두 개씩 가져도 되고 맞잖아요. 그럼 그거 일일이 다 셀 거야? 아니죠. 그럼 어떻게 해? 전체 경우의 수에 4, 8, 16을 안 가지는 경우의 수를 빼버리면 그럼 남은 것들의 경우의 수가 반드시 4, 8, 16이 하나는 들어가 있다는 거지. 그래서 어떻게? 전체 경우의 수는 몇? 2의 5 거듭제곱에 4, 8, 16을 빼버리라고. 2의 제곱개를 빼주면 되겠지. 3개를 빼는 거니까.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? 32에 4를 빼서 28이 이것의 정답이 되는 겁니다. 적어도 경우의 수 문제가 됐죠? 이렇게 7번을 끝냈습니다.